배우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많은 이들은 교실을 떠올릴 것이다. 그러나 학습도시에서 배움이란 교실, 공동체, 그리고 일터 등 어디에서나 이루어진다. 평생학습을 증진하는 것은 도시에 많은 혜택을 준다. 이것은 포용, 번영, 지속 가능성을 이룩하도록 도와준다. 학습을 즐겁고 적극적으로 기념함으로써 도시는 평생학습의 완전한 잠재력을 보여준다.
기념은 학습에 대한 긍정적 태도를 배양하고 사람들의 참여를 권장한다. 대중의 관심을 끌고 학습 활동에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그게 무엇이든 기념 행사이다.
기념은 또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지역사회 안팎으로 유대를 강화한다. 이것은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고 열의를 불러일으키고 참여할 생각을 하지 못했거나 심지어 학습에서 소외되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인다. 기념은 시민들이 개인적 목표를 달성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함께 학습하도록 권유할 수 있다. 정기적 행사와 축제를 여는 것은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더 많은 동반자들이 동참하면 대중이 학습에 대한 관심과 열의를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종류의 학습 행사가 자신이 속한 도시에 알맞고 이를 어떻게 조직할 것인가? 그 가능성은 무한하다. 누구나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대중이 그 개념을 즉시 이해할 수 있는 단순한 주제를 고려해 보아야 한다. 지역 공동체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지식을 넓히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도록 만드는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 이러한 기회를 이용하여 자신의 도시에 해당하는 문제에 대한 인식을 제고할 수 있다.
영감을 얻기 위해 다른 도시가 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기를 원할 수도 있다. 어떠한 행사가 자신의 도시에 가장 잘 맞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학습 활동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 공동체를 학습도시 활동에 어떻게 참여시킬 것인지, 그 활동을 어떻게 청중에 적합하게 만들고 도시에 혜택이 가도록 할 것인지, 그리고 활동을 어떻게 제시하고 그에 대하여 의견 교환을 할 것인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학습 행사를 조직하는 것은 자원의 동원과 제휴관계의 형성을 필요로 한다. 도시의 모든 기구들로 이루어진 네트워크는 성공적 학습도시 환경을 창조하는 하나의 팀으로 모여야 한다.
이러한 네트워크는 자원만이 아니라 특정 구역을 행사 장소로 이용하는 것과 같은 아이디어도 공유할 수 있다. 이 행사에 자매도시를 참여시키는 것도 고려할 수 있다. 학습도시의 메시지를 퍼뜨리기 위해 모든 미디어를 이용해야 한다. 나중에 공유할 수 있도록 도시 행사를 홍보하고 기록해야 한다. 학습 행사의 적극적 홍보는 기대감을 쌓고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적극적 학습자가 되도록 유도한다.
축제 분위기 속에서 학습을 기념하는 것은 도시 전반에 생기를 불어넣고 사람들로 하여금 주변 어디에나 있는 평생학습의 기회를 찾도록 유도한다. 열의는 전염된다. 적극성과 기쁨은 도시 전체로 퍼질 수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학습 의욕을 고취할 수 있다. 이것이 개인과 공동체에 갖는 긍정적 영향은 중요하고 오래 지속된다. 평생학습을 수용하는 것과 개인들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거나 늘리는 능력을 가지는 것이 어떻게 현재와 먼 미래에 이르기까지 도시에 혜택을 주는지 알아야 한다. 다른 도시들이 어떻게 지역사회 속에서 배움을 기념하는지 알아보려면 유네스코 평생학습연구소 홈페이지를 방문하면 된다.